하이, 행복거리입니다. 욕지도에서 지금 초도로 들어갑니다. <laughs> 낚싯배 빌렸습니다. 자, 미진 1호. 어느 배 타는 거야? 이쪽 배? 어. 예, 예, 예. <laughs> 오케이. 자, 여기는 욕지도입니다. 초도 들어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4명이 왔습니다. <laughs> 오늘의 동행. <laughs>
오는데.
자, 지금 어디 간다고 기다립니까? 응? 아, 날씨 좋다. 진짜 이쁘다, 하늘.
여기 욕지도입니다. 욕지도.
초도 들어가는 배 탔습니다.
자, 욕지도에서
낚싯배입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실게요.
안녕하십니까, 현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욕지도에 왔는데 지금 바로 우리가 어디를 가느냐? 초도에 갑니다. 초도가 어디 있느냐? 여수에도 초도 있지만 통영에도 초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초도를 꼭 오시기 바랍니다. 대신 욕지도에 와서 뵙습니다. 와!
아, 어디 가십니까?
초도 갑니다.
초도 갑니다.
욕지도에서 초도 갑니다.
굿이에요. Good good good.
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물을 먹다, 물을 먹다.
우리가 남이가!
우리가 자, 우리가 섬에 가면 물을 먹겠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남이가!
자, 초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잘 나와. 날씨가 진짜 좋다. 밖에 섬이 되게 많다. 어?
얼마에 계약해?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
<laughs> 다 와갑니다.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우리를 아무리 봐도 우리를 어디 팔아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얼마에 계약했어?
예전에 팔아먹잖아. 가파도 갔을 때.
얼마에 계약했냐고?
돈 안 돼, 돈 안 돼.
돈 안 된다고.
<laughs> 돈 안 돼.
돈 안 된다고.
멸치 똥 까고 마늘은 잘 까요.
마늘 캐고 마늘은 잘 까요.
그래도 돈 안 돼.
돈 안 되는가?
<laughs> 멋지네. 염소민박. 곤란합니다. 곤란해요. 자, 초도에 도착했습니다.
미진호
미진호. 진짜 물 깨끗하다.
우와.
와, 다 보인다, 다 보여.
다시마 색깔 난다. 다시마 색깔.
와우, 저 바위하고 막 멋지네, 멋져. 자, 우리를 태우고 온 미진호 지금 가고 있습니다. 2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요. <laughs> 왔습니까?
초도에 왔습니다.
<laughs> 초도에 왔습니까? 자, 여기는 초도망. 아, 해안선이 너무 이쁘네. 저거는 개못이랍니다. 야들이 다 개못이.
그죠?
아, 응.
찍었어? 행복의 섬이래.
행복의 섬. <laughs> 초도 행복의 섬. 조용하고 엄청 좋습니다. 주민은 2명입니다. 아, 여기 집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아, 저거 찔레꽃인가?
이건 뭐야? 이거 봐봐.
아, 너 꽃 이름 모르는데?
이건 무슨 꽃이에요? 처음 봐요.
잘 모르신데.
이렇게 폈다가 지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예. 아, 이게 지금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꽃 이름 몰라. 아, 그러네, 진짜.
이게 이제 색깔별로 저기 막 보라색도 펴 있고 가끔
오,
그러네.
핑크색도 색깔별로 이렇게 펴 있더라고요.
그러네. 야, 보라색도 있어.
꽃이. 아니, 나 요렇게 생긴 꽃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내가 태어나서 처음 본다, 나.
찍어봐. 찍으면 검색하면 나온다.
이게 나올까? 엄마, 꽃도 희한하게.
나와. 흰 장미?
상무팀의 장미꽃.
아, 이건 장미네.
이거 막 폈을 때 되게 예뻤겠다.
야, 향기 많이 나겠는데?
그죠? 확 폈을 때.
여기 향기가,
장미 향이 바로 나죠.
되게 소담스럽게 폈다.
엄청나게 난다. 장미가,
그러니까. 나 이 꽃은 진짜 신기하다.
진짜 신기한 꽃이네.
내가 태어나서 처음 봐.
아,
신기한 꽃들이 많아.
진짜
세상에.
꽃이 많네.
네, 저런 거 이런 거 다 어머니가 꽃을 좋아하셔가지고 조금씩 다 있는 것들 다 어머니가 꽃 다.
진짜, 아니, 이 꽃이 진짜, 아, 진짜, 진짜 이쁘다. 그죠?
요거는, 저거는 낮달맞이 꽃?
달맞이 꽃?
달맞이 꽃.
오른쪽 저거?
낮달맞이 꽃. 나도 도시 사람인데 모르긴 안다.
뽕나무, 뽕나무.
내가 나이, 누구야? 저 나이 안 먹잖아.
뽕나무가 엄청나게 크다.
이거 밑에 전부 어디야, 이거?
이거 먹어도 된다는 거야?
그럼.
뭐도 되지.
주볼까?
아, 주무도 돼.
그건 좀 아니잖아.
털고.
아니, 깨끗한 거 다 먹어도 되죠?
<laughs>
나무에 달린 거 먹어. 달려있잖아, 여기.
그래도 혼자 계시면서 만든 거 섭이 있더라고.
여기
이쁘네.
성벽 있고. 오. 번지수도 다 있는데. 새소리. 초도, 내 초도길 51-1. 오두막도 있다. 여기도.
이 나무 봐라. 이거 오래 쳐봐.
나무 오래됐지?
이렇게 하면 또 어느 그 나무 해가지고.
나무. <laughs> 나무. 오래됐지.
나 이 섬에 너무 오고 싶어서 근데 오늘 풀렸네.
있으면 오고 싶었어. 초도.
외롭고 쓸쓸한 느낌이 들어. 내가 어떤 느낌이냐 하면 예전에 그 아까 그 얘기가 골리도에 가면 왜 결혼하기 전에 그
강아지도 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초등학교 터다고.
이거 일단
어? 자, 이게 초등학교 터입니다. 옛날에는 한 25가구 정도가 살았다네요. 다 무너지고 없네. 건물도 다 무너져 버렸다. 오, 그렇네. 교실이었는가 보다. 요는 운동장인가 보네. 야, 여기는 운동장이었는 것 같고. 아, 여기가 교실인가 보다.
그래, 이게 교실이니까 초등학교 이렇게 초도분교 뭐 이렇게
분교. 저게 모신 우물인가 보다, 우물.
초도분교 뭐 이렇게.
오, 야, 이 나무도 크다.
나무는 뭐
오, 여기가 교실이었네, 이거라.
그래, 이 교실이고 나무는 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유리창하고 나이 그냥 남아있네. 옛날 교실 맞네. 이게 우물 같아.
우물이네.
우물. 오, 우물, 우물. 우물. 오. 우물이다, 우물. 오, 우물. 우물이네. 야, 나무 멋지다.
연도 지켜보는 거야.
이게 깻잎. 향이 엄청 좋네요. 깻잎이 방금 나 있습니다. 보통 분교는 1, 2, 3학년 때까지만 다니고, 저 뭐지? 4, 5, 6학년 때는 진짜 초등학교로 가잖아. 본교로. 미니까 울타리가 나무지.
때는 되게 경치도 좋고 그랬겠다.
제일 좋은 경치는 앞뒤로, 뒤에도 바닷가, 앞에도 바닷가.
아니요, 아니요, 기분 많이
여기 흑염소가 나타났어요. 와봤어. 섬 주인님 만나서 설명도 잘 듣고.
섬명 유튜브도 되면 이 정도는 돼야 될까, 이가. 오지까지
그러게. 자, 흑염소가 뛰어다니고 있네요. 으짜짜짜, 으짜짜짜, 으짜짜짜. 여기 흑염소가 한 50여 마리 방목되고 있답니다. 저 위에도 새끼하고 어미가 보이네요. 저 위에도 보이네. 많이 보인다. 아, 경치 끝내줍니다. 그림입니다, 그림. 아버지하고 엄마 성함.
근데 내가 이거 염소 걸리는 거 보니까 우리 왜 그 하라.
우리 이거 안 찍어도 행복했으면 내가 못 찍었다. 이거 안 보였다.
행복의 섬은 나도 안 보였어.
행복했으면 못 찍었다.
우리 이거 찍기는 우리가 저 대해서 세세하게 찍고 하고 우리 설명까지 다 들어보고
나 행복했으면 못 봤다.
행복의 섬 밑에 한의사님이 이렇게 해줬대.
무슨 의사 한의사로 하는 거야. 무슨
오케이.
이경재가 이런
정확하게 누군지는 모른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SBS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물을 받고 <laughs> 종근을 자, 물이 콸콸콸. 여러분 눌러주세요. 물이 콸콸콸.
<laughs> 혼자 잘 놉니다.
네, 암만 봐도 지정신 아닌 것 같아.
<laughs> 제정신이요.
아니, 호중이가 크다.
멀쩡해. <laughs>
호중이가 저 선생할 때가 물이 콸콸콸.
콸콸콸.
여러분 눌러주세요. 물이 콸콸콸.
야, 시간이가.
여러분 여자 달려주세요.
야,
물이 콸콸콸.
무슨 우리
아, 웃긴다. 바위 모양도 두꺼비 바위라 해도 되겠다.
두꺼비 왜 이래?
두꺼비 바위 해도 되겠다. 모양이 딱 두꺼비 바위야. 자, 해안가를 조금만 걸어봅시다. 아, 해양 쓰레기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이 모래가 전부 몽돌이네, 몽돌. 동글동글동글하이. 야, 저기 봐봐. 거북선하고 가득 붙었다. 어? 아예 거북선이 가득 붙었어. 오, 진짜 많이 붙었는데? 여기 다 거북선이야. 어? 여기 거북선이 가득 붙었어. 진짜 많이 붙었다. 어? 진짜 많이 붙었어. 아, 물이 너무 깨끗해가 들어가고 싶다. 고동도 많지 뭐. 고대도 많네, 저 봐라. 방금 붙었네. 이거 좀 주워도 되는 거 아니나?
따지나?
안 따, 못 따겠다.
뾰족한 거 있어야 돼.
야, 이 칼로 이렇게 했는데, 이거 맞네, 이거.
많다니까. 가득 붙었다니까.
예.
이거 봐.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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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이거 가득 붙었어. 이래.
아, 저런 크다.
거북선, 정말 많이 붙었어.
응.
야, 진짜 이쁘다, 야. 너무너무 깨끗하다, 이제. 오, 오, 좋아요. 진짜 좋다. 정말 평화롭다.
가자!